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제주도를 가고 있습니다.
민망해하는 거.
제주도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쵸? 맞아요. 저희 백수여서 조심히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조금 더 이용하실 때 편하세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탑승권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택시를 타고 숙소로 이동합니다. 1시간 걸리나? 30분? 뭐 얼마였지? 그치? 한 40분 정도? 모르겠다.
아이고, 짐이 이렇게 무겁습니까?
네.
뭐야, 깜짝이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제주 바다는 우리 두 분들의 바다가 되겠군요.
저희는 모들 공간이라는 숙소에 왔습니다. 고양이 있어. 보여? 띵동 없어?
땡도 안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영어 왜 거기 있어? 네, 일로 오세요.
글로 들어가야 돼요? 우왕.
한번 찍을게.
안 돼.
만져봐도 돼?
아니, 안 돼.
얘 근데 되게 되게 가만히 있는다, 그치? 왔으니까 일단 바닷가 먼저 갈까?
그래. 파란색, 어이구.
사진도 엄청 잘 찍혀.
여러분, 여기 월정리 해변이에요. 이제 이 필카로
잘 가.
너무 예뻐요, 그쵸?
맞아요.
저희는 저녁에 숙소에서 다이닝 파티라고 하나? 그걸 아주 조용히 진짜 소수 3명인가?
아주 조용히. 소수정에. 네.
4명인가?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맛있는 걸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거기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마스크를 쓸게요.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가까이 가세요.
아, 네네네. 왜 싫지? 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제.
<laughs> 뭐를?
한번 보여주자. 사진 찍은 거.
사진?
아, 여기에 첨부해드릴게요. 빵! 빵!
<laughs>
예쁘게 찍어주셨습니다. 살짝 사람들이 사진 찍는 데 가서 이렇게 하면 이제 다들 인생샷 건질 수 있습니다.
저기는 커플끼리 놀러 오셨나 보다.
너 커플들 부러워하지 마.
아, 뭔가 주전부리로 뭔가 조금 먹기에는 너무 이따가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되고.
맞아, 맞아. 맞아. 우리의 그런 식탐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너무 배고파서 들어와 버렸어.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저녁까지 7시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결국 끼니를 <laughs> 떡볶이를 먹었어.
결국 떡볶이. 웃긴다. 제주도 와서 첫 끼가 떡볶이야.
내가 떡볶이 쫄면 추가해가지고.
<laughs>
아, 추워. 여러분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패딩을 챙겨오세요.
나 추워서 머리 풀었어. <laughs> 뽀글이.
필수, 필수. 아니 다 가지고 다니겠지 이제.
맞아.
왜냐면 겨울이니까.
<laughs> 맞아.
잠시만, 여기로 가는 게 맞아?
몰라. 아, 저기 다 써있잖아. 뭐 들고 온 거야. 저거 한번 찍어줘.
저기, 저기, 저기. 너 가지고 있지? 카메라.
여기 가방에 있어.
그거 잊어버리면 우리의 추억도 다 날아가는 것이요.
내가 나와서 하고 있다니.
그니깐요.
뭐야?
저희는 같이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분들이 빛의벙커 데려다 주셔가지고 엄청 빨리 도착했죠?
그쵸?
그리고 세화 들려가지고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재밌게 도착했죠?
보시진 않으시겠지만 여기 아닌가?
<laughs> 아, 여기 맞는 것 같아.
멋있어.
그리고 오늘 기분은 어떻다고요?
기분 뭐였더라?
짓거지우다.
아, 맞아.
지꺼지우다.
집까지우다.
많이 좋으면 막 짓거지우다.
맛
막 지꺼, 지꺼, 지꺼.
집까지우다.
안 좋을 때는 좋도 굿도 안 쓰다 하는 거예요.
조또 굿도 쓰다요?
이건 완전 욕 같죠?
네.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저 그렇다 그런 말인데 천천히 해볼게요.
아,
좋도 굿도
조또, 굿도.
또,
안 쓰다.
아, 조또 굿도 안
또 안
굿도,
쓰다.
쓰다.
굿도.
아,
굳이, 굳이지도.
굿도.
좋지도.
그렇죠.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다가붙여. 곧다 보난 다 왔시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건 알아듣겠죠?
목적지
네.
네.
말을 하다 보니까 다 왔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입에 입력해주세요.
오.
<laughs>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배우고 갑니다.
예, 잘 가요.
너무
<laughs>
이거.
재밌었어요. 저희 지금 뭐야 이거? 레일바이크 탈 거니까 따라오세요.
연예인 같아. 어.
주차할게요. 자, 뒷분들 좀만 더 바싹 바싹 당겨주세요. 20m, 20m, 20m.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잘한다. 하나, 둘, 자동으로 가자.
저희는 레일바이크 저기 차 있는 데에서 용눈이 오름을 걸어서 8분 걸린다고 했는데 저기 앞에 있는 것 같아서 걸어가고 있어요. 우리 전저로 그 흑돼지를 먹고 그리고 카페에 가서 좀 있다가 숙소에 가서 쉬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고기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5시에 연다고 해가지고 지금 2시 반인데 그래서 숙소에 가서 조금 쉬다가 이거 당근 주스 어때?
아직 안 먹어봤어.
빨리 먹어봐. 한 입 먹어. 맛있어?
아니?
응.
우리가 마지막, 그러니까 3박 4일이긴 한데 4일째가 일찍 가야 되니까 아침에 가니까 약간 내일이 어쨌든 마지막이잖아.
맞아.
그래서 밤에 할 수 있는 건 내일 해야 돼.
밤에 뭐해?
그런 거 있잖아.
일단 우리 낮술을 하고 가자. <laughs> 그 사장님이 해주시는 안주 너무 맛있었고요. 근데 저희가 너무 배불러가지고 많이 못 먹어가지고 좀 아쉬운데 오늘은 저희끼리 이제 소주를 마시고 한라산을 마시고 이렇게 잠깐 앉아있다가 가려고 합니다.
많이 못 먹어서.
이거 ASMR 아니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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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거 누구 신발이지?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주는 거 맞나?
너무 밀어주지 마. 나오게 하지 마라.
조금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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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린 거 흘린 거.
응.
여기.
아, 귀여워.
맛있겠다. 소세지 같은 건가?
응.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그건 안 돼. <laughs> 그건 안 돼.
울 수 없어. 안 돼. 저희는 리치망고에 왔어요. 이거 먹을 거예요.
저희 스페셜 망고 쉐이크 2개예요.
아. 이런 거. 아, 그리고 이거 망고 하나.